배움의 기회를 놓친 할머니들이 한글을 깨우치기 위해 열심히 공부하는 프로그램이 지역 도서관에서 운영되고 있습니다. 삼 년간 열심히 배우면 초등학교 졸업인정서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. 김익현 기자입니다.
교실이 나이 지긋한 어르신들로 가득 찼습니다.
우리, 나.
선생님 발음을 듣고 단어 하나하나를 소리내어 따라합니다. 책에 있는 글자도 또박또박 공책에 받아 써봅니다. 한글을 배우기 위해 용기를 내 도전한 할머니들입니다.
은행도 가고 뭐 <laughs> 은행을 가고 돈 빼는 게 너무 불보여.
저도 문자도 하고 싶고 카톡도 하고 싶었고 은행도 마음대로 가고 싶고 그래가지고 나왔습니다.
학생 나이는 육십 대 후반부터 팔십 대까지 다양한데 대부분은 공부에 한이 맺힌 분들입니다.
큰 딸은 살림 밑천이라고 동생들 보고 동생 학교 보내주고 안 하면 안 보내줬어요.
공부를 못해가 너무 억울해서 억울하고 내가 하고 싶은 거는 그 공부만 좀 했으면.
올해로 사 회째인 이 과정은 지금까지 마흔여섯 명의 졸업생을 배출했고 올해는 열여덟 명이 입학했습니다.
어, 또 가족들로부터 이게 소외된 생활을 하셨던 것들을 해결하시거나 또 작은 그 은행을 간다거나 작은 어떤 소망들이 있잖아요. 그런 걸 하나씩 해결하실 때 보면.
이들은 한글을 깨우치고 나면 매주 삼 회, 하루 두 시간씩 국어, 수학, 사회, 과학, 영어를 배웁니다. 삼 년간 칠백이십 시간을 이수하면 교육감 명의의 초등학교 졸업인정서도 받습니다. 내 손으로 은행 통장을 만들고 편지와 문자를 마음껏 주고받는 자그마한 소망을 갖고 할머니 초등학생들이 배움의 의지를 불태우고 있습니다. ubc 뉴스 김익현입니다.